말할 수 없는 비밀. 원작하고 비교해보면 좋았던 점은 배우들의 연기가 나쁘지 않았다. 여배우는 좀 확실히 계륜미 씨가 병양미가 있어. 그 병양미에서 오는 또 약간의 애절함이 있는데, 물론 원진아 씨도 여기서 약간 상큼하고 풋풋한 그런 연기 너무 잘하셨는데 계륜미의 그 느낌을 찾기는 쉽지 않다. 그리고 남자 캐릭터는 도경수 나쁘지 않아요. 소년미가 있잖아. 풋풋한 느낌 있잖아. 그 감성 나쁘지 않았다. 그리고 윤활유 역할을 이 배성우 씨가 다 한다. 쭉 처져갈 수 있는 분위기에서 그나마 이제 생동감 있게 좀 풀어주는 역할을 배성우 씨가 하는데 너무 잘했다. 이제 아쉬운 점 좀 몇 가지 말하면 피아노 배틀이 개인적으로는 맛이 없었고요. 그리고 제가 좀 예민할 수도 있는데 소리랑 이 칠 대랑 싱크가 좀 안 맞아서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좀 티가 나더라고. 그리고 어쨌든 이 영화는 숨겨진 그 정말 말할 수 없는 비밀이 가져다주는 그 감정의 몰아침이 있잖아. 근데 어쨌든 우린 알잖아. <laughs> 좀 그게 덜하다. 그럼 와이프의 후기를 말하면 아쉬운 점이 대학교로 설정을 바꾼 건 패착이다. 왜냐? 교복이 주는 그 풋풋함이 없대, 이 영화는. 그 다음이 여자 주인공이 병양미가 없다. 남자 주인공 도경수는 초반엔 그저 그랬는데 중반 이후에 도경수 연기 꽤 괜찮았다고 와이프는 평가했습니다. 그래서 와이프의 총평? 기대하지 않았는데 기대한 것보단 괜찮았다. 이걸 왜 리메이크했냐 뭐 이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쏘쏘했다. 검은 수녀들 옆에 무난무난.